해주세요.
어, 해봐. 부활해줘요. 내려가서 해줘요. 의자에 앉아서요. 엄마가 할까?
아이, 아, 제가.
어, 해봐. 시작.
고야이.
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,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. 아멘, 아멘, 아멘.
아빠 해봐.
어, 좀 이따 해. 부활해줘 빨리.
고야이.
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십사 장 구 절. 아멘, 아멘, 아멘.
고야이.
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. 아멘, 아멘, 아멘.
사망
고야이.
사망의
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 아멘, 아멘, 아멘.
부활.
내가 부활.
예수 부활, 나도 부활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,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육 장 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오 장 팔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과 생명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하마
부활.
부활.
사명 이십일 절.
요한복음 이십 장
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아멘, 아멘, 아멘.